안녕하세요, 진석입니다. 메이플 돈버는법 소울 조각 매일 꾸준히 모아두세요. 이번 선데이 메이플 이벤트 덕분에 위대한 소울 이렇게 얻어가지고 이것만 팔아도 한 1억 좀 넘게 벌 것 같은데, 이렇게 소울 어떻게 이벤트 활용해서 돈 버는지 알려드릴게요. 일단 이 소울 이식한 가방 이거 하나 있으면 좋아가지고 이렇게 소울 조각 같은 거 보관하기 좋은데, 이렇게 소울 조각이 있는데 이거에 10개가 모이면은 소울 조각이 이렇게 소울을 하나 획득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보통 이게 교환 불가인데, 교환 불가라고 거래는 안 되는데, 가끔씩 이렇게 이벤트 할 때 이렇게 일요일날 위대한 소울 획득 확률 몇 배 그래가지고 이벤트 할 때 이 소울 조각들을 다 모아가지고 까게 되면은 가끔씩 이 위대한 소울이 나오는데, 위대한 소울은 거래가 돼요. 그래가지고 경매장에 올려가지고 돈을 벌 수가 있는데, 이런 기간제 소울 같은 경우에는 나오면 그냥 버려주시면 되고요. 이 소울 조각은 모으려면은 보스만 매일 꾸준히 돌아주시면 되는데, 이거 위대한 소울 이벤트 하는 날 좀 많이 메이플 하시는 분들은 막 캐릭터 몇 개씩 돌리시는 분들은 막 이날 하루에만 수십억씩 벌고 막 많게는 막 수백억씩 벌고 막 그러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쨌든 여러분들은 매일 보스만 꾸준히 이렇게 돌아서 소울 조각을 이벤트 하기 전까지 모아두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경매장 가서 이렇게 소울들 가격을 좀 볼게요. 이렇게 위대한을 치면은 소울 조각 가격을 좀 보면은 자쿰이나 반레온, 반반 막 이런 것들은 소울이 싸네요. 그리고 비싼 소울이 뭐냐면은 이거 원래 이렇게 안 비싸요. 근데 비싸게 올라와 있는 거고, 이 루시드랑 데미안 소울이 좀 비싸고, 윌도 비싸고, 스우도 비싼데, 아, 스우 여기 있구나. 그러니까 이런 소울들이 비싸니까 좀 꾸준히 보스 돌면서 모아두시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